샬롬, 강변동숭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무더운 여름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밥도 잘 먹고 물도 잘 마시고 있나요?
울퉁불퉁 내
더울 때 물 많이 마시고 밥도 잘 먹어야 돼요. 그리고 씩씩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오늘은 칠월 셋째 주 영상예배 드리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자리에 바르게 앉아서 함께 찬양 율동도 따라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서 말씀 들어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우리 두 손 모아 함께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주일을 맞아 우리 친구들 한자리에 모두 모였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모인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만나주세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나눌 수 있는 멋지고 씩씩한 하나님의 천국 어린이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후 너희가 살아나리라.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 아멘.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말씀 속으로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제자예요. 성경 말씀 두 귀 쫑긋 세워서 전도사님이 들려주는 말씀 들어볼게요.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우리 함께 이야기 속으로 슝슝슝.
여기는 갈릴리 호숫가예요. 이곳에는 물고기를 잡는 어부 형제가 살고 있어요. 바로 베드로와 안드레예요. 베드로가 안드레에게 이야기를 해요.
안드레, 그 이야기 들었어? 하나님 나라 이야기 말이야.
응, 나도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듣고 싶어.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자, 우리 이제 그만 물고기 잡으러 가자.
그래, 오늘도 물고기 많이 잡히면 좋겠어.
영차, 영차. 형제 어부 베드로와 안드레는 호숫가에 그물을 힘껏 던졌어요. 베드로가 안드레에게 말을 해요.
안드레, 안드레, 우리에게는 이렇게 멋진 배가 있어. 너무나 좋아.
맞아. 배가 있어서 먹을 거 걱정 없어 좋아. 튼튼한 그물도 있는걸.
이 배와 그물만 있으면 우리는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 물고기를 잡으면 맛있는 것을 많이 살 수 있으니까.
배와 그물은 두 사람의 소중한 보물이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갈릴리 호숫가를 지나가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두루두루 살펴보시다가 베드로와 안드레를 보셨어요. 두 사람은 열심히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불렀어요. 베드로야, 안드레야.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렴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네, 네 예수님. 베드로와 안드레는 배와 그물을 두고 예수님을 바로 따라갔어요. 베드로와 안드레의 마음에 예수님으로 가득 찼어요. 두 사람은 배와 그물보다 예수님이 더 소중했어요. 예수님이 길을 조금 더 가시다가 배 위에서 그물을 고치고 있는 세베대와 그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보셨어요. 그리고 난 뒤 두 사람을 부르셨어요. 야고보야, 나를 따라오너라. 요한아, 나를 따라오너라. 네, 네, 예수님. 야고보와 요한도 예수님을 바로 따랐어요. 야고보와 요한의 마음이 예수님으로 가득 찼어요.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그들은 물고기를 잡던 어부였지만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도 제자로 부르셨어요. 우리 마음도 예수님으로 가득 찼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우리 함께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을 따라가요 라고 힘껏 외쳐봐요.
함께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제자들은 모든 것을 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갈릴리 호숫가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에게 나를 따라오라 하시며 그들을 제자로 부르셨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가장 소중한 배와 그물을 던져놓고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들도 부르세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따르는 작은 제자가 되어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